안녕하세요, 행복인들. 요즘 날씨가 따뜻하죠. 지난주에는 많이 추웠는데 이번 주는 따뜻해요. 그쵸? 그래서 단풍 구경도 더 할 수가 있어요. 그쵸? 저는 운동 갔다가 숲에 운동 갔다가 단풍을 막 발로 밟아요. 그러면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밟고 또 밟고 또 밟고 그래요. 여러분들도 단풍 많이 발라요? 단풍 구경 많이 하셨나요? 저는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오늘은 아들과 인도 식당에 가서 밥을 먹었어요. 그 얘기를 일기로 썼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제가 기록으로 남기는 거예요. 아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서. 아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러 인도 식당에 왔다. 자주자주 출근 시간에 맞게 일어나 점심 식사도 못하고 출근했던 아들. 오늘은 일찍 일어나 체육관에 가서 운동도 하고 오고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려왔다. 점심시간이 되어 우리는 샤로수길에 있는 식당에 와서 음식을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다. 어떤 요리가 나올까? 얼마나 맛있을까? 식당 이름이 아마인데 아마의 뜻이 궁금해 아들에게 물어보니 아마는 네팔어로 엄마란다. 아마, 엄마, 아마, 엄마. 어째 우리나라 말 엄마와 비슷하다. 우리나라의 엄마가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히말라야 산맥을 지나 중국 대륙을 건너면서 아마가 엄마가 되었을까? 무척 궁금하다. 라시라는 음료가 나왔다. 맛이 특이하다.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 음료 라시. 차가 왔으면 더 맛있을 텐데 미지근해서 덜 맛있는 것 같다. 샐러드가 나왔다. 양배추 몇 조각, 방울토마토 2개, 양상추 조금, 샐러드 이렇게 4가지와 키위 드레싱으로 맛을 낸 샐러드. 양이 참 적다. 포크 4번으로 나눠 먹으면 금세 사라질 양이다. 치킨 반마리와 난과 커리가 나올 예정인데 치킨 맛이 궁금하다. 나는 예전에 이마트에서 요리 재료를 사와서 집에서 만들어 본 적이 있어서 난의 맛을 알고 있다. 커리의 맛도 예전에 먹어봐서 안다. 다만 인도 치킨은 어떤 맛인지 모른다. 인도인은 치킨을 어떻게 요리할까? 치킨 요리에도 카레를 사용하나? 마늘과 후추와 튀김가루가 들어간 요리일까? 카레와 마늘과 후추를 발라서 훈제시킨 훈제 요리일까? 궁금하다. 아침을 안 먹어서 배가 고픈데 치킨 요리는 아직 안 나오고 있다. 치킨을 조금 발라 난에 올리고 커리를 넣어 먹는 거겠지? 커리를 올리고 난에 싼 치킨은 어떤 맛일지 궁금하다.
치킨은 카레를 발라가지고 훈제시킨 훈제치킨이었어요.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카레밥도 나왔는데 카레밥을 난에 올리고 그 다음에 커리를 찍어서 먹었어요. 그냥 난에다가 커리를 찍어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아들과 저는 맛있게 먹었어요. 우리 집에서 가까운 곳에 인도 식당이 있어서 참 좋아요. 행복이님들은 인도 요리 좋아하세요? 주변에 인도 식당이 있다면 인도 요리를 한번 먹어보세요. 난과 커리가 맛있어요. 근데 커리에 향신료가 들어가는데 그 향신료를 먹으면 혹시나 잠이 안 올까 걱정도 되는데 오늘 밤에 자봐야 되겠죠. 잠이 잘 오면은 다음에도 인도 음식을 먹고 잠이 잘 안 오면은 커리가 나에게 맞지 않은 거니까 인도 음식을 먹으면 안 되겠죠. 행복이님들, 저만 인도 요리 먹은 맛있는 얘기 했네요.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살도 좀 찌시고 그래서 겨울을 따뜻하게 지내요. 행복님들 사랑합니다.